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십 장 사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는 율법의 끝마침이 되셔서 모든 믿는 사람에게 의가 되어 주셨습니다. 모세는 율법에 근거한 의를 두고 기록하기를 율법을 행한 사람은 그것으로 살 것이다 하였습니다. 그러나 믿음에 근거한 의를 두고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마음속으로 누가 하늘에 올라갈 것이냐 하고 말하지 말아라. 그것은 그리스도를 끌어내리는 것입니다. 또 누가 지옥에 내려갈 것이냐 하고 말하지도 말아라. 그것은 그리스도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끌어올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내게 가까이 있다. 내 입에 있고 내 마음에 있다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입니다. 당신이 만일 예수는 주님이라고 입으로 고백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마음으로 믿으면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사람은 믿-, 마음으로 믿어서 의에 이르고 입으로 고백해서 구원에 이르게 됩니다. 성경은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하고 말합니다. 유대 사람이나 그리스 사람이나 차별이 없습니다. 그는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주님이 되어주시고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풍성한 은혜를 내려주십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누구든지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자기들이 믿은 적이 없는 분을 어떻게 부를 수 있겠습니까? 또 들은 적이 없는 분을 어떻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선포하는 사람이 없으면 어떻게 들을 수 있겠습니까? 보내심을 받지 않았는데 어떻게 선포할 수 있겠습니까? 성경에 기록한 바 기쁜 소식을 전하는 이들의 발걸음이 얼마나 아름다우냐 한 것과 같습니다. 아멘. 왜 사람들이 신앙을, 신앙생활을 좁은 길이라고 말을 할까요? 왜 좁은 길이라고 얘기를 할까요? 보기에 힘들어 보이고 어려워 보이고 그리고 고생스러워 보이니까 좁은 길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정말로 그 신앙생활이 좁은 길일까요? 왜 좁은 길이냐면 힘들어서도 고생스러워도 아니면 뭐 협잡해서 어려워서 어, 좁은 길이 아니라 찾는 자가 적어서 좁은 길이에요. 여러분들 그 말씀이 있는 곳을 한번 살펴보시면 그 이유에 대해서 찾는 이가 적다라고 나오는 거예요. 자, 많은 사람들이 이 신앙이라는 것을 세상의 가치와 기준으로 대하기 때문에 어, 찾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러한 것들을 하나님의 기준과 가치로 대하지 않고 사, 세상의 가치와 기준으로 어, 신앙을 대하다 보니까 실제로적으로는 자신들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고 어떠한 고난, 고난과 열심과 헌신을 통해서 신앙을 이루어가고 있다고 하지만 좁은 길을 가고 있지 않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 길을 찾는 사람이 적어요. 그 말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기준과 가치로 대하는 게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게 어려운 것이지 막 고생하고 힘들어하고 헌신하고 이런 것을 좁은 길이라고 얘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기독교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기 때문에 어, 인간이 어떤 자신의 수고와 애씀을 자랑할 수 없는 게 기독교예요. 그런데 참 이게 힘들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어, 무엇인가 좀 나타내고 싶기도 하고 무엇인가 이루기도 싶기도 하고 어, 너희의 자랑이 아니다 하고 너희의 수고와 애씀이 어, 중요하지 않다라고 얘기해버리면 어, 사람들은 힘들어할 수밖에 없어요. 자기 행위가 안 들어가니까. 자기의 애씀이 안 들어가고 이 신앙이라는 게 내 행위에 근거하지가 않으니까 어, 그 말이 맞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면서도 어, 무력감과 그 뭐라고 해야 되나요? 이걸? 힘듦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신앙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어, 그 좁은 길로 우리가 갈 수 없다예요. 자, 여러분들 속지 마세요. 어떠한 열심이나 헌신이나 수고나 아니면 고생이나 이런 것을 해야지 좁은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어, 우리의 수고와 헌신이나 이런 애씀이 어, 절대로 자랑으로 들어가지 않는, 그래 우리의 행위에 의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인정하면서 가는 것, 이것이 이것을 찾는 이가 없다, 별로 없다, 적다예요.
말씀이 이해되시나요? 마치 세상 사람들이 보면 어, 그 사람은 넓은 길을 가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가 자신의 행위에 근거하지 않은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옳다라고 여기고 살고 있다면 그 사람이 좁은 길을 걷고 있는 거예요. 좀 정리할 필요가 있어가지고 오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말씀을 읽으면 읽을수록 어, 그러니까 솔직한 마음으로 아, 너무 명확하게 말씀 속에서 이렇게 드러내고 있는데 이것을 계속해서 반대로 설명하는 게 더 좋아 보여요. 옳아 보이고. 그래서 좀 예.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다시 한번 이거 다시 한번 계속해서 새겨볼게요. 자, 오늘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은 율법의 마침이 되었다라고 되었어요. 자, 여러분, 율법하고 우리가 흔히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뭐냐면 구약과 신약은 다르다. 율법과 믿음은 반대된 것이다 라는 거예요. 저만 이런 실수하는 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이렇게 실수를 해요. 왜냐하면 율법에 대해서 말씀 속에서 보면 어 율법에 대해서 완전히 배척하고 막 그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은 믿음은 좀 다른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먼저 이 율법의 마침이 되셨다라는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율법에 대해서 알아야 될 거예요. 자, 이 율법은 누가 주셨죠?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자, 왜 주셨을까요? 이것을 우리의 일반적인 이해와 생각으로 한다면 율법이라는 도구와 행위를 통해서 어떤 의를 얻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율법을 주신 것은 이것을 어떤 수단이나 도구로서 주신 것이 아니라 선물로 주신 거예요. 율법은 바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주신 거예요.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순종함으로써 그 어떠한 것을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루시고 완성한 것을 율법을 통하여 누려라 하고 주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율법을 주신 것이 어떤 율법을 통해서 어떤 뭐 의를 이루고 목표를 이루라고 하나님께서 어떤 그 뭐야 음, 수단과 방법으로서 주신 것이 아니라 율법을 주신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다 이스라엘을 완성시키시고 이루시고 어, 그러한 것을 이제 너희는 이 율법이라는 걸 통하여 그 완성된 것을 하나님께서 이루신 것을 표현하면서 표출하면서 살아라라고 주신 거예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율법을, 선물을, 은혜를, 이것을 오해했단 말이에요. 어떻게 오해했냐면 어, 이것을 어떤 결과로서 주어진 것이 아니라 어떤 조건으로서 이해를 했기 때문에 오해를 한 거예요. 너희가 뭐 하나님께 충성을 하고 어, 예배를 드리고 어떤 제사를 드리고 어, 그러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것이다 라고 이해를 했고, 그리고 너희가 구원을 받으려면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라고 이해를 했고, 네가 심판을 받기 싫으면 이웃을 사랑해라 라고 받아들였단 말이에요. 그렇게 이해했기 때문에, 그런 줄 알았기 때문에 율법이 어, 왜곡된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셨어요. 구원하셔서 하나님 백성 삼아 주셨어요. 그리고 나서 너희는 율법을 통하여 너희의 그 사랑하는 하나님을 표현해라 라고 주셨는데, 그것을 어, 조건으로 이해했으니까 해버리니까 내가 제사를 드려야지만이, 내가 하나님의 율법대로 살아야지만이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실 것이다 라고 왜곡된 신앙을 갖게 된 거예요. 그게 이스라엘만 그런 게 아니잖아요. 지금 우리도 그렇잖아요. 왜 우리의 그 기독교 신앙에서 왜 솔직히 말해서 힘든 거 어려움이 더 많아요? 교회 안 댕겼으면 훨씬 낫을 텐데 교회를 다니니까 더 힘든 거 어려운 게 많아요. 왜 그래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선물, 은혜를 우리가 결과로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조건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배를 드려야지만이 하나님 감동받으실 것 같고, 내가 내 삶 속에서 정결하게 살아야지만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 주실 것 같고. 그래서 오늘 예수님은 율법의 마침이 되셨다라는 게 뭐예요? 율법의 완전한 결과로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다 어, 이루신 거예요. 사람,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신 거예요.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율법과 이 믿음이라는 것은 서로 상반된 것이 아니라 같은 거예요. 오늘 오전 말씀에 보니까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라고 되는데, 이것을 율법을 오해하는 사람들의 생각에는 그, 어, 율법을 말미암는 의가 따로 있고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가 따로 있을 것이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오해예요. 같은 말이에요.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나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나 같은 거예요.
율법을 지키고 순종함으로 의롭다고 선언을 받겠다는 것이 우리가 오해하는, 일반적인 사람들이 오해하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라는 거예요. 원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는 율법을 지키고 순종함으로 의롭다 선언받는 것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것을 오해해서 반대되는 것이라고 생각해서 율법을 지키고 순종함으로써 의롭다고 선언을 받겠다는 것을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라, 의라고 생각을 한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를 어떻게 생각했냐면 어, 우리가 믿음이라는 행위를 통해 가지고 의롭다라고 이해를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자꾸 왜곡되고 힘들어지는 기독교가 어, 되어지고 있는데, 이 믿음이라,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행하신다라는 말이에요. 내가 행해서 얻는 것의 반대말이 내가 안 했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셨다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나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나 둘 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결과로서 내가 얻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 말씀들이 오늘 그 오늘 말씀을 그냥 개역 개정판으로 읽으면 되게 헷갈려요. 무슨 말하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이해가 되시나요? 저는 이 말씀이 좀 이해가 잘 안 됐었어요. 뭐 앞에서 얘기하는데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인은 육 절 이후부터 말하는데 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냐 하지 말아라. 그리스도를 모셔 내려오는 것이다. 땅으로 내려가겠다 하지 말라. 그리스도를 끌어올리기. 이게 뭔 얘기일까라고 했는데 공동번역서를 읽으니까 이해가 쉽게 되더라고요. 한번 읽어드릴게요. 육 절 말씀. 그러나 믿음을 통해서 얻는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누가 저 높은 하늘까지 올라갈까 하고 속으로 걱정하지 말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그리스도를 모셔내리기 위해서 하늘까지 올라갈 필요는 없다는 말씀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누가 저 깊은 땅까지 내려갈까 하고 걱정하지 말라 하십니다. 이 말씀은 그리스도를 죽음의 세계에서 모셔 올리기 위하여 땅속까지 내려갈 필요가, 필요는 없다는 말씀입니다. 하느님께서 말씀은 내 바로 곁에 있고 내 입에 있고 내 마음에 있다 하셨는데 이것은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을 가르쳐 하신 말씀입니다. 뭔 얘기예요? 아, 믿음을 통해서 얻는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에 대해서 아, 이 올바른 관계를 갖기 위해서 내가 하늘에까지 올라가자 라고 할, 가서 그리스도를 모셔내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아니면 이것을 얻기 위해서 내가 땅으로 내려가가지고 그리스도를 올려보내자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요? 말씀이 내 곁에 있다예요.
율법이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하지도 바라지도 않았을 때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이스라엘을 위하여 주신 것처럼 이 믿음이라는 것, 어, 이 말씀이라는 것, 이것도 어, 내가 요구한 것도 아니고 바란 것도 아니에요. 내가 그 말씀을 가지고 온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이미 내 앞에 와 있다예요. 나는 이 그 믿음으로 인한 의를 얻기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서 그리스도를 내려오시게 해야 되는 줄 알았고, 땅으로 내려가서 그리스도를 올려내야지만이 내 그 믿음이 말씀이 내 안에 내 앞에 내 안에 있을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고 말씀하십니다. 뭐라고요? 지금 네 앞에 있다예요. 내가 행하지도 않았고 내가 바라지도 않고 이것이 어디서 난 거예요? 이 말씀의 대답이 뭐예요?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셨다예요. 계속해서 말씀 속에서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바는 뭐냐면 은혜에 대한 개념이에요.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셨다는 우리에게 있어서 충격인 거예요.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의 바람으로 절대로 이해가 안 되는 것들이에요. 그런데 왔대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대요. 누구 맘대로? 하나님 맘대로. 내 그 바람과 소망과 어떤 요구하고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하나님 마음대로 주셨다 해요. 우리가 또 이렇게 또 하나님의 마음대로라고 하니까 어떻게 생각하냐면 어, 하나님 마음대로 내 뜻은 상관없이 일방적인, 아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이 절대적으로 복종해야 돼. 아, 뭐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죠. 우리가 하나님을 잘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일, 우리 식대로 우리 방식대로 생각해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 그러니까 신앙, 신앙인의 삶 속에서는 어떠한 어떤 행함보다도 어떠한 업적을 이루기보다도 어떠한 것을 목표를 삼아서 어, 달려가기보다는 먼저 우선시 되는 것이 하나님을 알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물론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것보단 아니, 아니 저는 저는 입장이 뭐냐면 차라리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낫다 해요. 잘못된 방향으로 열심히 달리잖아요. 다시 그 반대 방향으로 달릴 때가 힘들거든요. 차라리 안 달리는 게 낫고, 그 전에 제일 지금 강조하는 바는 뭐냐면 헌신하지 말라, 하나님께 예배하지 말라가 아니라 먼저 하나님을 알자 이거예요. 은혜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심정이 무엇인지, 하나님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떻게 다가오시고 어떻게 행하셨는지 이것을 먼저 알자예요.
자, 오늘 본문 속에서 있는 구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은 어, 많은 분들이 구원받는 방법으로 어, 오해하고 있는 구절이에요. 먼저 너희가 입으로 시인해라. 마음으로 믿어라. 그리고 입으로 시인해라. 시인 안 하면 이거는 구원받지 못한 것이다. 그래가지고 얘기해가지고 너 구원받았어 못 받았어? 예수는 그리스도라 주시라고 너 고백 안 했지? 그러면 넌 구원 못 받은 거야. 협박으로 쓰기도 하고요. 분명히 앞에서 의를 얻는 것은 우리의 어떤 행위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다, 말미암는다고 말했었는데 이 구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또 이것을 구원받기 위한 방법이나 조건으로 이해해버리면 정말로 답이 없다예요. 정말 이해 안 되는 부분들이 많아요. 지금 제가 말씀을 읽을 때마다 느껴지는 건데, 아니 분명히 앞에서 얘기하는데 왜 이것만 읽고 네가 왜 마, 마음으로 믿고 어? 시인하지 않으니까 구원받지 못했다. 구원받는 조건 일. 마음을 믿어라. 이. 입으로 시인해라. 왜 이렇게 얘기하냐고요. 이 입으로 시인하는 것과 마음으로 믿는 것은 구원을 받기 위한 조건으로 꼭 해야 되는 행위가 아니에요. 그냥 내 안에 믿음이 생겨졌다 해요. 생겨졌어요. 그러니까 말하는 거예요. 어? 이거네? 라고. 그걸 입으로 표현한 것 뿐이에요. 구원이 가장 우선이에요. 구원을 내가 받았어요. 어떻게 받았어요? 몰라요. 하나님이 은혜로 줬대요. 왜 줬대요? 자꾸 왜 줬냐고 했더니 내가 믿음 받을 믿음을 어, 마당 구석이 있어서 바탕이 있어서 토양이 그렇게 돼 있어서 내가 믿으면 하나님께 헌신할 것 같으니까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 왜 요 따위로 얘기하냐고요. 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구원하셨어요? 그냥요. 모르겠어요. 하나님 마음이 그래요. 나는 왜 구원받았을까요? 어느 날 보니까 내가 구원을 받아 있어요. 그리고 내가 믿어져요. 그냥 믿어져요. 어떻게 다른 사람은 아니라고 하는데 이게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지 내가 믿어져요. 그래서 고백하는 거예요. 어, 하나님이 하셨네요. 아, 하나님께서 이루셨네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셨네요. 말로 하는 거예요. 근데 왜 어떻게 해서 이렇게 왔대요? 모른다 해요. 그걸 은혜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냥 믿음이 생겨져서 믿어지는 것이고 그것을 입으로 표현한 것뿐이에요. 그래서 여기 말씀 속에서 강조한 것은 뭐냐면 어, 너희가 어떻게 해서 그 믿음이 생기게 되고 구원받았는지 아니야? 하나님께서 보내시고 전한 사람들, 그런 그 사역의 결과로서 너희가 믿을 수 있었게 되었고 부를 수 있게 되었고 고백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오늘 본문 속에서는 믿는 자, 아, 믿은 자, 고백한 자를 강조하지 않는 것이고, 이 모든 공로가 어디에 있냐? 복음을 전한 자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또 이렇게 설교해 보면, 이 말씀을 이해해 버리면, 봐라, 이 복음을 전하는 자, 전도자, 선교자의 삶이 얼마나 위대하고 하나님께서 이 공로를 취하지 않느냐라고 얘기하면서 이것을 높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것도요, 하나님이 원래 본인이, 이거 또 말씀해 보면, 아, 끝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음, 보내심을, 십오, 오늘 본문 마지막 절에 보니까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면 어찌 전파하리요. 핵심은 이거예요. 결과론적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보내셨다, 이걸 강조하기 위해서 얘기한 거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냐면, 봐라, 전파했기 때문에, 보냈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나가서 전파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강조하고 칭찬하는 바는 뭐냐면 아름답도다 좋은소식을전하는자들의 발이요. 하나님은 이렇게 칭찬을 하고 모든 공로를 말씀을 전파하는 아름다운 발에 복음을 들고 나가는 그 사람들에게 모든 공로를 주신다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사랑의 역사를 알려주는 그 사람들을 칭찬하고 높여주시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께서. 정작 본인이 다 하시고 나서. 이게 하나님의 일하심의 방법이에요. 여러분들이 구원 받았잖아요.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셨잖아요. 근데 어느 날 그것이 믿어져요. 그리고 하나님을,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니 기쁘고 행복하고 하나님이란 이런 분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한테 아, 하나님 이런 분이고 하나님 이렇게 역사하시고 하나님 이런 성품을 가지고 계세요 라고 그냥 얘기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야, 아름답다. 복음을 증거하는 그 아름다운 발이요. 이렇게 칭찬하신다. 하나님이. 자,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을 모르셔도 돼요. 그렇지만 모르시면 원래 알고 있던 인간의 가치와 생각으로 어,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구원은 받았지만 그 구원의 삶을 누리지 못한 이스라엘처럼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신앙의 자유를 주셨어요. 구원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어떤 조건과 어떤 미분의 근, 근간을 보시고 구원하신 것이 아니라 오로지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의지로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들에게 주셨어요. 그러나 그 자유를 자유의 자유됨을 모르기 때문에 마치 자유하지 않은 것처럼, 마치 억압된 삶을 산 것처럼 그 자유의 권리를 누리지 못하고 살고 있다는 거예요. 이 신앙의 자유는 어, 어떻게 표현이 되냐? 또 이제 로마서 십이 장 이후에 또 얘기 나오죠. 우리의 자유의 책임을 다하는 모습으로서 하나님을 아는 그 기쁨을 표현하는 자유로서 그것을 자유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나요? 하나님이라, 아, 이런 분이시구나. 본인의 공로는 감추시고 인간을 높이시는 그 하나님의 자상하신 배려가 나와 있고, 그리고 우리의 그 무지함이, 하나님을 알지 못함이 얼마나 힘든 것인지 말씀을 읽을 때마다 기억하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율법의 마침이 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가 바라지도 원하지도 요구하지도 않았을 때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마음껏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셨으니 이제 우리가 그 자유를 바로 알아서 그 자유의 삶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고 그 자유의 책임을 다하는 모습으로서 어, 누리는 모습을 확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함으로 말미암아 날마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고백하고 인정하고 그 하나님을 인하여 기쁨의 삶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인도, 보호, 역사하심이 이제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주신 그 기쁨의 삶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